예, 오늘 전도를 나가서 어린이, 아줌마, 할머니 뭐 골고루 놀이터 두 군데 가서 만났습니다. 오늘 전도 아, 우리가 했는데 한 시간 반 정도 했나? 우리가요?
어, 그쵸. 한 시간 반.
예. 저 오늘 좀 은혜가 많았던 것 같아요. 좀 느낀 점 전도하면서 말씀해, 우리 전사님부터 말씀해 주시죠.
어, 저는 어, 전도할 때 어, 별로 유명하지 않은 사람이라서 그 대신 목사님이 이렇게 <laughs> 유명한 어, 김기쁨이라는 어, 명함을 주셔서 이 이름을 이제 전해줬더니 아이들이 참 어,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알고 있는 사람을 연결함으로써 더 어, 효과가 많았고, 그리고 오늘 어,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이 딱 비 오는 시간도 피해 있었고 공사하는 시간도 피해 있어서 참 은혜가 있는 전도였습니다.
네.
음.
공사 중이었지만은 또 가니까 오픈해서 애들을 많이 만났죠.
네, 네,
열심히 하다 보니까. 네. 우리 수련 전사님, 김현정
경.
네, 네.
전사님. 네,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 이름?
최성혁이요.
최성혁. 네, 우리 청년. 여기 고등학교 때 전도돼서 이렇게 열심히 토요 전도까지 오신. 오늘 느낀 점, 전도하면서.
오늘도 이렇게 애들이 없는 줄 알았더니 나중에 애들이 좀 늦게 와서 와줘서 고맙고, 오늘도 이렇게 애들이랑 같이 얘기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토요일날 이제 비 비가 오지 않고 애들이 많이 만나가지고 교회를 많이 인도할 수 있게 해주시면 그게 좋은 거예요.
음, 음.
네. 그동안 비가 많이 왔죠. 토요일마다.
네, 토요일마다 비 와서 좀 힘들었지만
<laughs> 오늘은, <laughs>
지난주에도 비 왔어.
지난주부터 비 왔지만
맞아.
어,
오늘은 비 안 와서 되게 감사.
아, 비 안 와서 많이 만났죠.
어, 어.
네,
네, 아유,
비를, 예,
덕분에.
수고했어요.
예,
네.
네. 우리 목사님 느낀 점.
예. 아, 그냥 우리는 사명을 감당하기만 하면 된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요. 그러니까 이 상황이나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어, 우리에게 허락된 영혼이 반드시 있다는 믿음을 갖고 가면은 예비되어진 영혼들이 있고 준비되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오늘 이제 피노키오나 또 옹달샘 두 군데에서 했는데, 예, 전혀 애들이 없는 것 같은데 우리가 가니까 또 아이들이 또 오고 또 그 전에 만났던 이제 규환이나 그 친구들 또 리령이, 승현이 이런 애들 어, 이렇게 만나는 거 보면서 아, 전도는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아, 또 깨닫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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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 코로나 상황에서 어렵다 어렵다 이렇게 말만 할 것이 아니라 각 교회들이 에, 그 영혼 구원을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예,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썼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또 마음을 갖게 됩니다.
음, 음, 음. 음.
참 감사하고 은혜가 되는 그런 예, 전도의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네.
네.
어린이 청소년 주로 전도하는데 할머니들도 만나서 기도해 주시고 참, 예, 보기가 좋았고요.
예, 예.
부모 아줌마도 만날 때도 있고 또 연결돼서 어린이 도서관하고도 연결해 보려고 하고 풍성하게, 예, 이렇게 열매 맺는 것 같고요.
음, 그렇죠. 예. 음, 그렇죠. 예, 예. 네. 예. 음.
그동안 이렇게, 어, 몇 주 이렇게 아이들 만나면서 친한 아이들, 전도될 애들 출석부를 만들었는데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 목사님?
음. 네, 그런데.
출석부. 예. 아, 출석부라기보다 전도 대상자들 명단이죠. 네. 삼 주차. 그 다음에 뒷장은 오늘 만났던 애들.
오늘, 오늘 만났던 애들.
오늘 만났던 애들. 음. 어이, 맞네.
네.
네. 그래요. 괜찮네. 네.
김성재 목사님.
네.
네.
아, 저는 이 벧엘교회 우리 이명화 목사님, 친구 목사님인데 서울 강북 쪽 대표적인 교회, 제가 이십일 년 전도운동하고 많은 백여 교회 코칭을 했는데 다시 코로나 기간에 부흥하는 교회 찾기 힘든데 코로나 기간에도 부흥하고 앞으로도 강북 쪽에, 한강 북쪽에 많은 교회 중에 대표적인 중심교회로 아, 벧엘교회가 부흥하기를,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각 부서가 부흥하기를 바라면서 조금 도와주려고 한 달에 한 번 오고 있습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아, 담임 목사님, 이명화 목사님이 굉장히 열심히 성실하게 하셔서 좋고, 우리 청년 인턴 전도사님 같이 이렇게 하시니까 아, 너무나 든든하고 아, 좋습니다. 오늘 아, 공원 가서 아이들을 만나서 전도를 했고, 또 다른 공원에서도 만나고, 어, 그래서 이제 광림교회 이양로 권사님이 축구공을 열세 개 주셔서 열심히 하는 교회에 대해서 그걸 제시했더니 우리가 친해진 아이들이, 전도 대상 애들이 벌써 인원이 열세 명인데 열세 명이 차버렸어요.
열세, 열세 명 다 돼.
순간적으로. 속도가 빠른 거죠. 그래서 감사하고, 어린이 도서관에서 이 교회 오는 아이들이 지식적으로도 이렇게 성장하고 믿음이 성장하는 좋은 기회가 돼서 코로나 기간이지만 아주 활력 있게 오늘 전도할 수 있었고, 우리 벧엘교회가 야곱이 잠깨 일어났던 그곳에서 하나님의 약속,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로 큰 민족이 이루게 하리라는 말씀처럼 이 벧엘교회가 크게 야곱이 쓰임받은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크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리라 확신이 막 하네요. 네. 우리 함께 할렐루야 한번
네, 우리 성혁이 이렇게.
네, 눌러주세요.
네.
할렐루야.
<laughs> 성혁이 지금 힘들어서.
할렐루야. 네. <laughs>
<laughs> 네.
할렐루야.